떼창을 하니까 굉장히 바이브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불뚝불뚝 이렇게 솟아있는 남자분들도 함께 떼창을 해주시는 모습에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근데 어떤 분이 저쪽 정도에 있었는데 저한테 이렇게 하시면서 약간 이거가 아니고 약간 잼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조금 부담스러웠습니다. 네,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네.
자, 더운데 여기를 약간
겨울로 바꿀 수 있다는 거를 아, 좀 나와서 하실래요?
음악
나와서. 네. 아, 길이가 돼요?
선
길이가 돼요?
선이 짧네.
아니 뭐 선도 선인데 모니터 돼요?
아, 네.
안 돼, 안 돼.
거기까지. 예. 아, 그것도 많이 나온 거니까. 제가 형을 본 이래 가장 많이 나왔어요.
아, 형 이 정도 나오면 형 긴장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이 노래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잊지 못할 만큼 사랑했어. 보낼 수 없을 만큼 하지만 그만큼 네가 몹시 아름다워 내 것이야 그대.
다 같이.
여기서 만족해야 해. 몇 번이고 다짐을 해봐도 수없이 계속 내 자신을 타고 돌아와. 도대체 왜 이럴까?
다 같이.
베스트. 와우.
네.
칭찬 하나씩 다 맞히는 게 난 너무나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 진짜 뿌듯해, 너무. 진짜 괜찮아.
원래 지오디 노래 랩이 리듬이 어려운 노래예요.
그치?
어렵죠.
어려운 노래예요.
쉽지 않아요. 예.
이게 어려워요.
그냥 금방에 가는 랩이 아니에요.
알죠? 예. 달아 달아 밝은 달아잖아요. 달아 달아.
그렇죠?
맞아.
예.
따라따라.
뭔지 알죠, 여러분? 달아.
그리고 이거는 진짜로 태우는 한 12시간 동안 뭔지 알지? 이마, 되게 지식 되게 고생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잘해.
저보다 나은 것 같아요. 네.
혹시 저기 파란티 입으신 분 관계자신가요?
예, 쌍엄지 맞으세요. 예.
아, 파란티 셔츠 입으신.
관계자?
안경 끼시고 쌍엄지 끼시는, 예, 지금 몸을 감싸신 분 맞아요.
관계자예요?
관계자예요?
저 몰라.
아니에요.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아니래요, 아니래요.
예, 관계자분
왜냐면 지금,
이분들이 다 GS25 보신 분들이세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에요.
아니세요?
왜냐면 저분이 정말 지금까지 엄지척을 한 100만 번 날리셨어요.
왜냐면 준이 형을 보고 엄지척을 막 계속 날리시는데 절대 안 봐.
오, 찐이 형이, 한번 봐줘요.
네, 절대 안 봐요.
어디?
저 파란티, 파란티.
아, 야! 야, GS25 자주 가요.
아니, 형한테 엄지척을 얼마나 날렸냐면, 예.
아니래요. 관계자분 아니에요. 그냥 예, 관객분이세요. 예.
집에 가면 쥐가 났을 정도로 계속 형한테 엄지척을 계속 했대요. 좀 봐주세요.
아, 멋있어요.
네.
남자분들도 진짜로 대단하신 게 솔직히 진짜 여자친구 따라오신 분들을 아까 욕했을 거야. 싸웠을 거야, 줄 서 있을 때. 근데 지금 이렇게 즐겨주시고 이렇게 <laughs> 대단해요. 그죠? 솔직히.